십이 번이죠. A 더하기 B는 이, 제곱의 합은 육 해놓고 오 제곱. 이거 선생님이 예전에 칠 제곱까지 정리를 다 해줬었어요. 그죠? 오 제곱은 어떻게 가야 돼? 제곱 세제곱 가는 게 가장 간단하다. 그죠? 일 제곱 네 제곱 가도 되는데 너무 극단적이잖아. 그지? 제곱 세제곱 가고 이러면 A 오 제곱 나오고 B 오 제곱이 나오잖아. 그죠? 근데 쓰잘데기 없이 A제곱 B 세제곱이 나오고 어? A제곱 B 세제곱이 나오고 쓰잘데기 없이 A 세제곱 B 제곱이 나와요. 그럼 이걸 빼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여기 다 A 두 개, B 두 개, A 두 개, B 두 개가 다 공통으로 있으니까 A 두 개, B 두 개를 끄집어내면 A 더하기 B가 남는다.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서 빼는 거야. 요걸 빼는 거야. 필요 없는 거. 둘 다 빼는데 이거 정리해서 빼겠다. 결국 A 오 제곱, B 오 제곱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제곱의 합이랑 세제곱의 합 필요하고 A, B의 곱 필요하고 합 필요하고. 그럼 벌써 제곱 합 있고 합 있잖아. 그럼 얘 두 개에서 이제 곱이 벌써 나오죠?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 빼기 이 에이비. 곱셈 공식의 활용 공식을 변형 공식 이거 안 외우면 문제 못 풀어요. 어? 외워야 되잖아 기본적으로 이건. 못 외워도 이거 유도할 수 있잖아. 완전 제곱식만 알면 유도가 되는 건데 이거 당연한 거거든요. 이게 안, 지금 안 당연하게 생각이 드는 사람은 큰일 난 거야 지금. 어? 당연해야 된다고. 얘만 일로 이항해봐. 얘만 이렇게 딱. 어? 얘만 일로 이항해봐. 얘만. 그러면 A제곱 더하기 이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잖아. 당연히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이 아니야 이거. 인수분해 공식이란 말이야. 당연 똑같은 식이에요. 당연한 거라니까. 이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게 여겨지면 안 된다고. 제곱이 합이 육이라고 해요. 육. 합이 이라며. A제곱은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일이 돼야지. 사 더하기 이가 돼야 되니까. 그러니까 우리는 곱도 알았단 말이야. 마이너스 일. 합도 알았고. 얘만 알면 되잖아. 세제곱. 세제곱도 공식이잖아? 세제곱이야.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의 전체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의 A 더하기 B. 공식이라고, 공식. 세제곱이야. 내가 지금 구하는 거잖아. A 더하기 B가 얼마? 이 빼기 세 배 에이비의 곱이 아까 얼마나 그랬죠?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죠? A 더하기 B 얼마? 이라 그랬죠? 팔 더하기 육, 십사가 되겠네. 이제 다 구했단 말이야. 제곱의 합은 줬죠? 육. 세제곱 지금 구했죠? 십사 빼기 얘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. 어차피 일이니까 필요 없고 A 더하기 B 이였잖아. 육, 사, 이십사, 팔십사인가? 이를 빼. 팔십이가 답이다. 선생님 칠 제곱까지 정리해줬어요. 유튜브에 있습니다.